네내온 데는 쓰리 마크스라는 카페에추천 okay. 받아서 왔어요 쓰리 마크스 사장 세 명이 다마크예요그 응. 중에 한 명이 또죽스 커피를 잘 안다고 하네요 인사로 가야지 아쉽게도 죽스 커피를 잘 아는 사장 마크는 없네요 다른 마크 있네요 바르셀로나 마크 다행히 얘네가 촬영도 된다고 해가지고 마음 놓고 찍어보겠습니다 내 커피 진짜 맛있어 너무 더워서 <laughs> 저는 아이스크림배치부로 시켰어요 근데 여기서 배치부로 시키면 다 메트로피아네요 역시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가 음. 아 진짜 커피 마시고 맥주 마시고 커피 마셨더니 <laughs> 카페인에 취한 것 같아요 I've been on the road. I've been doing shows. Now we eat steak. Remember sleeping on the floor. Still at the gas station when the town's cold. In the kitchen, hostel trying to flip it out the stove. Rocking fake jays, praying that nobody know. Watch 'em take my dog away it was way too hard to stay composed. Fight to see the Let's light. For the coffee. Oh, nice. Thank you. See you soon. I'll be here like uh, Thursday and Friday. Thursday and Friday? Yeah. The Barista. Uh, Lee, the Barista. Um, Worldwide championship worldwide Oh yeah, it's in, in, in Milan. Milan. Yeah, this weekend. So are, uh, <laughs> we are going there. Yeah. Oh, you Tomorrow were... we are leaving. Oh. Until Wednesday, we are gonna be brewing some coffee as well. Having a pop up store. Yeah, yeah. The three, the three of us will be there. Amazing. There are like a few roasters. Uh, yeah. Brewing some coffee and it's a, it's always really interesting the the world, the world of coffee because uh, you meet everybody. Yeah, I was thinking of going there, but I like. I would go. Yeah. I mean, for us, it's cheap now. Every year, it's in a different continent, and also now it's the first one after the pandemic. Yeah, yeah, true. Really to see each other, no? Yeah, true, true. Ciao. Ciao. Yeah, I I make sure you look really good in this uh, video. Okay. Yeah. Nice video. Thank you. 이번 이탈리아 밀라에서 세계 발스타스텐 식관는데도 간다고 하네요. 너도 가고 싶다. 방 진짜 지저분하네 점심 먹으러 근처에 보케리아 시장이라는 곳을 가려고 합니다. 아까 잠깐 갔다 왔는데 해산물도 많고 막 하몽이랑 이런 거 먹을 거 진짜 많더라고요 가서 한번 먹방 찍어 볼게요 Go 어 뭐야 너무 귀여운데? 스쿠터카 스페인 다 좋은데 밥시간이 조금 마음에 안들어 아침을 똑같이 먹고 그 다음에 스낵타임을 갖고요 점심을 2시에 먹습니다 점심에 그 레스토랑을 예약을 하려고 해도 가장 빠른 게 1시 1시부터 3시까지 운영하고 딱 2시간 운영하고 끝났고 그 다음에 또 스낵을 먹고 저녁을 막 8시, 8시 반에 열어요 레스토랑 그러고 12시에 닫는 거지 다 3, 4시간밖에 운영을 안 하더라고 점심을 한두시까지기다리게 너무 힘들어 <laughs> 배고파 라보케리아 마켓입니다 가보시죠 이베리 저는 아까 하몽을 이베리코로 구입로다샀습니다 저희 직원들이랑 테이스팅 하려고요. 와인에 걸어가면서 먹을 수 있게 작게도 있어요. 와, 스페인도 내장 류리가 엄청 많아요. 진짜 깨끗하게 닦았어야 깨끗한 거 아니야 내장이. 소형. <laughs> 왓 <laughs> 왓츠 디 소니요? 치. 치치 치. 아아 예. <laughs> 오케이. 어째 램. 아 쉬. 아 쉬. 야 쉬. 와양대가리 무섭다. 저는 해산물을 먹을 계획이에요. 여기 키조개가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 셰프들이 좀 프로페셔널하게 생긴, 생긴 곳을 아까 봐뒀어서 기서가니어 웨이팅 있네 나혼자 여기 앉아도 될것 같은데? 안라하라요안 완전 레전드 컴 <목소리> 어, 라쿠이 a <목소리> 저는 일단 제가 좋아하는 굽이랑 키조개를 좀 먹으라고 해서 키조개 먹고 하나는 뭔 피쉬 요리에 하나 추천해서 주문해줄게요. 그리고 아 그날그랩 two pieces of o y s e What's this one c a l e d o you have o Yeah. One o r I said cold fish, cold fish, not oh. cold. Ah. Then what fish is nice? Uh, cigar, salt, oh. for me. In 글라스 a s 이 o 와인. 아.. i t 어 wine, 가지고 coldest. I 라고하 t to 폭폭 발음 잘 해야되는데 k e p o 는와인 o k e 어마어마해요 해장 p o k 취 p 이 k e Poke. Poke. p 리 k e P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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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그냥 키조개 팬프라잉 퍼퍼인데 퍼퍼넣고 위에 사슬리 썰어서 끓일거에요 진짜 너무 맛있어 근데 이 마켓이 관광객이 많이 와서 싸지 않아요 지금 키조개 한 접시가 한 2만원 하네요

구미였나 어였나 찾아봐야 겠습니다 근데 수주가 진짜 맛있다 시바스 동어 맞아요 동어요리 기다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페인은 요리가 짜서 술을 안 마실 수가 없습니다 오늘 3일차인가? 근데 진안 취한 날이 없는 것 같아요 매일 취해서 자. 셀로나의 마켓 아닌데 사람 많은데서 엄청 큰 카메라 앞에 대어가지고 먹방 찍는 게 쉽지 않아요. 티 나라 않아. <laughs> 엄청 민망해. 어, 왜냐면 생각보다 안 짜네. 여기서 아직 못 먹어본 요리들이 있어서 솔직히 꿀잭으로 뽕을 먹겠네요. 대구에 약간 콜라를 얹은 그런 요인데 너무 추천을 많이 받아서 가 다음에 꿀대구먹으러 다시 올 예정이에요 이건 생각보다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해산물을 먹으러 갑니다 맥주 한잔 사크리 한잔 동무 치킨 오리스자 2개 키조개 그리고 칠리소스 그리고 어, 아, 진짜 맛있게 시하는 근데 진짜 술을 너무 많이 드려 와인바가 서 여기는 글라스로 보포하는 와인 종류가 되게 많아요. 하나씩 들어가 보고 싶다는데, 그거 다 맛보면서 그냥 많이 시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술 마시러 가야지. 이렇게 즉석에서 오이스터 까주는 데도 되게 많아요. 저렴하진 않아 스페인은 뭐특별하는 않아 하나에 3,000원 한 통을 먹고 먹느니 좀만 기다리면 한국도 이제 굴 시즌이잖아요 한국가서 먹어야지 어, 바르셀로나, 무시면이뭐다 알고 있겠지만 캐리아 시즌 먹어보시길 추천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오후 3시거든요 이렇게 문 닫는 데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조금 일찍 오는 게 좋은 거 같아요 아까 제가 한 10시쯤에도 한번 왔었는데 그때가 한가로우 더라고요 강추 아유 Uh, the guy from Skid Game. Yeah. yeah I said that sometimes. Yeah. But it's, it's not you. No, it's not me. But you look so similar. <laughs> yeah, I, yeah, I from... heard that many times. And you're from Korea? Yes, South I'm Korea. Really, yeah, yeah. You're so similar. Yeah. But thank you, though. He's very famous. Yeah. Actor. Thank you. Oh, yeah. Sorry. <laughs> I okay. know it was weird. But... <laughs> <laughs> it's okay. Bye. Bye. Barcelona 이 아주 매워 아니냐고 <laughs> 사진 갖고 왔어요. 아 어, 이번 스페인 레스토랑 중에 가장 더 기대되는 곳중 하나인데 혼자 이렇게 집에 바에 덩그러니 앉아 있습니다. 네. 근데 빨리 먹고 경기 보러 가야 돼. 한 45분만에 먹고 가야 될것 같아요. 뮤슐랭 받은 레스토랑인데 따로 남겨놓겠습니다 스페인에 진짜 버무스를 많이 마시는게 저기 탭에 저렇게 있습니다. 버무스로 걸려있습니다 버무스로 한잔 시작해야겠네 아 진짜 확실히 유명한 레스토랑은 서비스부터 달라요 예, 설명북으로 예, 예. 포스메뉴가 추가됐습니다 <laughs> 10가지의 타파스가 나오고 2개의 예, 디저트가 나와있습니다 <laughs> 첫번째는 사든과 드 말린 민트의 잎이 나왔습니다 제옆자리에 모르는 사람인데 혼자 오셔가지고 친구 됐어요. <laughs> 이거는 두 번째 나온 거고요. 무화과 도넛이라고 부르네요. 튀김 무화과에 위에 패널 꽃을 물렸습니다. 음, 로스 이거는 세 번째로 나온 고요 마그나 라우다라는뜻이요 야채들 이렇게 찍어 먹는 요리에요. 이거는 대구알 요리인데요. 대구알이랑 그물 넣은 거라고 하네요. 먹어까 음... 아, 이게 다 알이네요. 이 안에까지 하나도 안 비리고 그 아래 텍스처만 남아있어요. 음... 이거는... 아, 바로 어떻게 하는 거라고 하지? 비퓨 하나? 비퓨 하나 이런 건데, 이거 진짜 미쳤다. 아 산미랑 짠맛이랑 이 패션이랑 텍스처가 진짜 완벽합니다. 이야기, our sweet c a r b 와, 진짜 여기 미쳤다. 이렇게 코스 메뉴에서 한 10만원 정도? 근데 메뉴가 한 12개 나옵니다. 이 오징어 요리는 대박입니다. 이 서빙되는 게한 한 35도, 40도 정도 서빙되는데, 이온도로 천천히 익힌 것 같아요. 텍스처가 미쳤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불 요리가 나왔습니다 굴을 햄이랑 오로브 같이 끓여드렸습니다 진짜 은안를고그 앞에 회를 크림밀라이드로가어보려고합니 케밥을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그라시니다 <목소리> <목소리> 자, 이제 남은 건 레몬 하베스트와 올리브오일, 그리고 밥을 마시거나, 이제 디저트까지 남았습니다. 아, 네. Thank you. You're welcome, my right Here. All right. That looks fancy. And they we're doing with a cookie uh, infused with uh, rosemary. Yep. And then we're getting a ice cream filling with uh, goat cheese, and then just to put on top, little honey. 마지막 디저트. 와 진짜 특이하네요. 안에 필링이 맥주치즈 뭐 만든 아이스크림 이 플레보랑 그런 허니랑 이런 국어가 뭐, 다 너무 이겨요뭐싼 가격은 아니지만 진짜 이 정도 음식에 술도 두잔 마셨는데 11만원 되는 건가? 11만 몇천원 되는 거 같은데 너무 맛있었어 엘 클라시코 보러 가야 돼서 진짜 엄청 막 급하게 나왔는데 여기 너무 맛있습니다 또 스테브로치 여기 진짜 강추 저 안에서 같이 제 옆자리에 앉았던 그 상하이 누님, 저도 그렇게 느꼈거든요. 저 누님이 프랑스 사신대요. 근데 프랑스는 사람들 기대치가 엄청 높은데, 진짜 스페인처럼 이런 맛있는 음식 찾기 힘들다고 하네요. 비싸고, 스페인 너무 맛있어, 진짜. <목소리> <목소리> 다행히 하직생다것 같진 않네. 뭐지? 생각보다 유니폼을 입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뭐지? <laughs> 엘 클라시코 이 경기니까 뭐냐면 그 레알 마드리드랑 FC 바르셀로나랑 엄청난 라이벌이에요. 그 라이벌 전을 엘 클라시코라고 하는데 응원하다가 막 사운드 나기도 하고 이럴 정도로 그러니까 진짜 진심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저도 간에 붙이기 위해서. 이것도 샀어요. 이 티켓을 250유로, 그러니까 약한 30만원? 그러니까 어차피 한국에서 상암 경기장에서도 이 정도 자리에, 제자리 꽤나 괜찮거든요. 이 정도 자리에서 국가대표 경기 보면 어차피 15만원이나 20만원 해요. 진짜 평생 한 번이니까. 그 30만원 아깝지 않는데, 이게, 이게 15만원이래. 그러니까 나 혼자 또 너무 튀면 안 되니까 이거 샀는데, 이거 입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그래도 얘 오는 거 제대로 즐겨야죠. 이누칸프 경기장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축구 경기장입니다. 맞나? 네, 제일 제일 클 거예요. 그래서 이게 10만 명 수용을 해요. 그 오늘 경기가 진짜 중요한 게이 관중들을 그 동안 꽉못 채웠잖아요. 근데 여기 위드 코로나 시작하고서부터 오늘 경기는 10만 명꽉 채운다고 합니다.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 저도 좀 무서워서 좀 마스크 끼고 있는데 와 느껴진다 열기. 물론 지금 약간 바르셀로나의 메시 빠지고 레알 마드리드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빠져가지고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엘클라시코니까 봐야죠. 근데 오늘 제 머리 좀 이해를 해 주세요. 제가 쓰던 그 헤어 제품을 다 써서 급하게 약국에서 헤어 오일을 샀는데 조금 발랐는데 너무 다 젖었는데. 너무 미끈거리고. 아, 진짜. 어. 이거 안 나가.

와 진짜 팬데믹 이후로 네. 여기가 인풍일터 제일 높을 것 같아 네. 실 외에서는 마스크 받기거든요 근데 여기는 마스크 끼게 되어 있어서 사람 많이 걸려있어요 여기가 어디요 호나우딩이요 호나우딩이요 시작했는데 호나우딩이 그 때문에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사진 찍으려고 김이영 님이 못보서 예산이 부셨습니다 코로나 아니면 이렇게 저처럼 하루 전에 특히 못보해요 그리고 여기 빨간데가 VIP석이거든요 저기에 호나우딩이 앉아있습니다 한 10미터 정도 떨어져있는데 호나우딩이 앉아있어요 너무 신기해 어, 갑자기 쓰러졌는데 야외 보내고 장난 아니에요. 근 여기서 진짜 재밌더라도 게임 못할 것 같아요. 10만 명이 막 야외하니까. 슈퍼블스슈퍼스슈퍼스 <목소리> <목소리>

지하에 사람이 없어요 되게 신기하네 아, 제가 혼자라서 웬만하면 예약을 안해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꼭 와보고 싶어서 분명히이지만 예약했습니다 키친 앞에 있는 바자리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제금 오픈을 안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되는 레스토랑입니다. 진짜 여기 이큰 레스토랑에서 혼자 있는 건 적분이긴 하지만 예약할 수 있어서 진짜 엄청 럭키한 같 아직 한 자리가 남아있을 거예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레스토랑. 혼자 보니까 이렇게 모든 미시를 반짜리를 해줘요. 작게 주면 더 여러 가지 시킬 수 있으니까 반짜리 해줄까 이렇게 먼저 물어보더라고. 요 진짜 다양하게 시켰습니다. 다섯 개 시켰나? 아, 아직도 김치였다. 이야. 이거지.

천천칠천천원청좋청좋인 ,000원, 와인, 와인 마시요 스페인 페인 e r 무조건 일단은 마시고 가야 이득이야